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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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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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진짜, 오, 와, 만만치 않네. 중국 코치 막 흥분하십니다, 흥분하십니다. 오, 좋아, 좋아. 돌려차기.
오,
이야, 다 잘해. 그렇지, 오.
오, 뒤돌려차기.
발 올리는 게 의미가 없어. 거기 감지도 않네.
오,
빨리 피하네, 또.
잘한다. 국제대회 맞네, 국제대회.
오우. 중국 쪽이 뒤돌려차기 잘 먹혀.
그러니까.
딱 들어가네.
음. 스텝이 운동 선수 스텝이야.
어.
시간.